이건 충격적인 일입니다. 중국 고대사가 상나라와 주나라로 이어진다는 사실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나라와 그 이전 시대에는 동방민족, 즉 동이족의 영향을 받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연구를 진행한 사람은 캐나다의 언어학 석학 에드윈 지 플리블랭크입니다. 이분은 앞서 시청하셨던 윌리엄 백스터와 로랑 사가르트의 언어학 스승이자 경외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언어학에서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에드윈 박사는 상나라와 동이족의 관계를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그 놀라운 사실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이 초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상나라, 우리가 배운 그 고대 중국의 첫 번째 국가는 정말 한족이 세운 나라였을까요? 이 질문은 언어학자 에드윈 지 플리블랭크 박사님의 머릿속을 오래도록 떠나지 않았습니다. 캐나다 출신의 동양학자이자 언어학자로서 박사님은 평생을 중국어의 기원과 변화 과정을 연구하며 보내셨습니다. 특히 중국 문명을 집필하시던 시기 박사님께서는 오랫동안 통설로 여겨졌던 중국 문명의 단일 민족 언어 기원설에 강한 의문을 품게 되셨지요. 고대 중국어는 단일 언어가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언어 집단이 오랜 시간에 걸쳐 서로 섞이고 융합되며 지금의 중국어 체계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한마디는 당시 학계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언어는 문명의 핵심 중 하나이기에 그 뿌리를 흔드는 발언은 곧 정체성의 기반을 다시 써야 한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상나라 주나라를 통해 그들의 문명 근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상나라 초기 군주인 탕은 주위의 동방 부족들과 빈번히 교전하거나 교류했고, 중국의 고사 사기의 은본기에서는 동방 출신 인물들과의 관계가 언급되기도 하며, 이를 통해 상나라가 중원 서부 기원이 아닐 수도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플리블랭크 박사님께서는 고대 중국어의 음운 구조 속에서 티벳 버마어계, 알타이어계 언어와 유사한 흔적들을 찾아내셨습니다. 특히 상나라 시기의 언어 사용에 집중하면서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점들을 발견하셨는데요. 중국어의 기능어, 구조어 일부는 순수 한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외부 언어로부터 유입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박사님께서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이러한 구조는 상나라 시기 이미 중원 지역에 여러 언어 집단이 공존하고 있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한족만의 언어라기보다는 동이족과 같은 다른 민족과 언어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지요.
박사님께서는 직접적으로 상나라가 동이족이다라고 말씀하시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언어학적 연구 결과들은 상나라가 한족계가 아닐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상당한 무게를 실어주고 있었습니다. 한자 속에 숨은 발음, 뜻, 음절 구조 하나하나가 고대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중국 고대 문명뿐 아니라 여러 학술지 논문에서도 박사님은 일관된 시각을 유지하셨습니다. 특히 초기 중국 문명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리하셨지요. 중국 문명의 탄생은 중심 권력의 주도 아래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주변 민족들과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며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학술적 결론을 넘어서 있었습니다. 그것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중국 문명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자 당시 주변부로 간주되었던 민족들 동이족, 묘족, 티베트계 민족들이 역사적 위치를 새롭게 조명하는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박사님은 여러 국제 학술 대회에 참석하여 이와 같은 논지를 꾸준히 발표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향해 지나치게 비판적이라고 말했지만 박사님께서는 항상 담담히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진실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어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요. 그것은 시간을 건너 우리에게 전해지는 유일한 목소리입니다. 밤늦은 연구실, 낡은 녹음기와 사전들 사이에 앉아 계시던 박사님은 그렇게 하나하나 음운을 분석하고 언어의 기원을 추적해 나가셨습니다. 어쩌면 그에겐 이 일 자체가 하나의 신념이자 사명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상나라. 그 이름은 여전히 미스터리였습니다. 그러나 박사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 미스터리 속에 우리가 놓쳐온 고대의 목소리가 있다는 사실을요. 플리블랭크 박사님의 연구가 가리키는 방향은 분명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상나라가 동이족이다라고 단정하지 않았지만 그의 연구는 상나라가 한족 이외의 다양한 언어적 민족적 배경에서 기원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고 있었습니다. 그 핵심에는 세 가지 논지가 있었습니다. 첫째, 고대 중국어는 단일 언어가 아니라 다언어 융합체였습니다. 박사님은 갑골문 분석과 음운 복원을 통해 상나라 시대 혹은 그 이전부터 중원 지역의 여러 언어 집단이 공존했음을 밝히셨습니다. 그 결과 상나라가 사용한 언어는 한족 고유의 언어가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둘째, 중국 고대 문명에 실린 음운 분석에서는 티벳 버마어나 알타이어계 언어와 유사한 형태의 어휘와 구조어가 등장합니다. 다시 말하면 상고 중국어는 일부 구문에서 주어, 목적어, 동사의 어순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티베트 버마어나 알타이어 계통의 구조와 유사합니다. 그리고 불은 고대 중국어에서 불타다인데 버마어, 티베트어와 같이 피계열 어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고 중국어에는 현대 중국어의 성조 체계가 존재하지 않았고 이는 티베트어 또는 알타이 언어군처럼 음조 없는 구조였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박사님은 이를 단순한 우연이 아닌 구조적 유사성과 언어 접촉의 결과로 해석하셨습니다. 이는 상나라 언어가 현재의 중국어와는 다른 계통일 수 있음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셋째, 박사님은 초기 중국 문명의 형성이 단일 중심 세력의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주변 민족과의 장기간에 걸친 문화적 융합 속에서 탄생했다는 입장을 견지하셨습니다. 양사오, 룽산, 홍산, 량주 등 서로 다른 문화권이 기원전 사천에서 이천 년경 동시에 존재했습니다. 이들 문화는 도자기, 무덤 구조, 청동기 사용 양식 등에서 각기 다른 특성을 보였습니다. 북방의 홍산 문화는 곰, 용 무늬와 함께 알타이계 유목 문화와 유사한 흔적을 보였습니다. 남방의 량주 문화는 벼농사, 옥문화 중심으로 오스트로아시아계 문화와 닿아 있었습니다. 이는 동이족을 포함한 다양한 문화권의 영향력이 상나라를 포함한 초기 국가 형성에 깊이 관여했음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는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됩니다. 상나라의 정체성은 어디에서 왔는가? 박사님은 언어를 통해 이 질문에 접근하셨습니다. 언어는 사람들의 정체성을 고스란히 품고 있기에 언어의 뿌리를 추적하는 일은 곧 문화의 뿌리를 추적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어느 인터뷰에서 조용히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상나라의 언어 속에는 기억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 이 땅에 먼저 있었는지를 말해주는 기록입니다. 박사님은 누구보다도 조용하게, 그러나 단단한 목소리로 그 기억을 복원해 나가셨습니다. 하지만 연구가 주목을 받게 되자 박사님은 정치적 저항과 학계 내부의 비판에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일부 보수적 학자들은 그의 연구가 중국 문명의 통일성을 해친다고 주장했고, 몇몇 학술지에서는 그의 논문 게재를 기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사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학문이란 기존의 틀을 확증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다시 쓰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반드시 인간의 목소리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박사님은 국제언어학회에서도 지속적으로 발표를 이어나갔습니다. 독일의 함부르크 회의에서 그는 상나라 언어의 다계통 가능성에 대해 발표했고, 유럽 학계에서는 오히려 그의 연구를 환영했습니다. 한 핀란드의 역사 언어학자는 풀리블랭크 박사의 연구는 아시아 문명사의 새로운 지형을 제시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 무렵 박사님은 젊은 시절의 경험을 떠올리셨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처음 중국 땅을 밟았을 때였습니다. 베이징의 한 작은 도서관에서 만난 노학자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당신이 정말 언어를 사랑한다면 반드시 잊혀진 말부터 들어야 합니다. 큰 소리는 기록되지 않지만 잊혀진 소리는 오래 남습니다. 그 말은 평생 그의 연구 방향을 이끈 나침반과도 같았습니다. 박사님은 지금도 그렇게 잊힌 목소리들을 향해 귀를 기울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 하버드대의 한 인류학 교수로부터 도착한 이메일 한 통은 박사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사님의 연구는 단지 언어의 기원을 밝히는 것을 넘어서 동아시아 고대사에 억눌려온 다수의 기억을 복원하는 작업입니다. 이는 언어학과 인류학이 만나는 접점입니다. 박사님은 그 메일을 여러 번 곱씹어 읽으셨고 창밖으로 비치는 노을빛을 바라보며 문득 중얼거리셨습니다. 언어는 결국 우리가 외면했던 기억과 손을 잡는 일이겠지요. 그날 저녁 박사님은 고요한 연구실에 홀로 남아 오래된 갑골문 사전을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하버드대 교수의 메일은 아직도 그의 책상 위에 인쇄되어 놓여 있었고, 노을빛은 창문 너머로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박사님의 오래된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홍콩의 한 방송사 피디였고, 박사님에게 상나라와 동이족 관련 특집 다큐멘터리 자문 요청을 하였습니다. 박사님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뿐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역사를 중심에서만 들여다보았습니다. 이제는 주변의 목소리를 들어야 할 때입니다.
며칠 후 박사님은 다큐멘터리 인터뷰에 응하기 위해 현장으로 향하셨습니다. 촬영지는 다름 아닌 은허. 상나라의 마지막 도읍이자 갑골문이 출토된 은허 유적이었습니다. 그 땅 위에서 그는 기자의 질문에 천천히 답했습니다. 이 땅은 말이 남겨진 장소입니다. 그리고 그 말들은 우리가 잊고 싶어 했던 것들이지요. 그들은 단지 과거가 아니라 지금 우리를 설명하는 조각들입니다. 은허 유적은 중국 고대사에서 매우 중요한 유적지로 중국 고대 상나라의 수도였던 은의 유적지입니다. 출토된 유골 중 일부는 한족 계통이 아닌 남방계, 북방계의 인류학적 특성이 보입니다. 무덤 부장품이나 문양의 동이계, 서융계, 북적계 문화 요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나라가 단일 민족 중심이 아니라 주변 민족과 융합하거나 그들의 영향을 받은 복합 문화 체계임을 시사합니다. 카메라 뒤편에서 조용히 지켜보던 젊은 보조 작가가 속삭였습니다. 진짜 학자라는 건 진실 앞에서 머뭇대지 않는 사람이구나. 하지만 방송 이후 박사님은 중국 내 극우 성향 매체들로부터 격한 비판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문명에 대한 모독, 외세의 언어 해체 시도라는 자극적인 문구들이 기사 제목에 오르기 시작했고, 몇몇 학회에서는 박사님의 강연 초청을 철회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날 밤 박사님은 녹음기 앞에 앉아 조용히 음성 메모를 남기셨습니다. 나는 어떤 진영의 편도 아닙니다. 나는 단지 언어가 전하는 이야기의 편일 뿐입니다. 그것이 나를 이끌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 말은 오래도록 연구실의 어둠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다음 질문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박사님은 동아시아 인류학 학회에서 마지막으로 공개 강연을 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제목은 상나라 언어의 뿌리, 그리고 기억의 지층이었습니다. 청중에는 다양한 국적의 학자들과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박사님은 종이 없이 단상에 섰고 말했습니다. 상나라의 언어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단지 민족의 계통이 아닙니다. 그것은 잊혀진 살들, 지워진 역사, 그리고 왜곡된 정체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어 상나라 갑골문 중 한 구절을 직접 읽었습니다. 풍래동해지어 세민위성. 바람은 동해에서 왔고 그곳 사람들은 별처럼 흩어졌노라. 순간 강연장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눈물을 훔쳤습니다. 왜냐하면 문명의 바람은 동쪽에서 불어왔다는 반박할 수 없는 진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밤 박사님은 처음으로 꿈을 꾸셨습니다. 그는 드넓은 벌판 위에서 갑골 문자를 천천히 손으로 쓰고 있었고 멀리서 누군가 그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오래전 발굴 현장에서 만났던 이름 모를 노인의 목소리였습니다. 기억해줘요, 우리말. 그 목소리를 따라 그는 다시 한번 언어의 흔적을 더듬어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밝자 박사님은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전날 밤 꿈속에서 본 문장을 기억해내며 메모지에 적기 시작하셨습니다. 기억해줘요, 우리말. 그 짧은 문장은 이제 박사님의 새로운 논문 제목이 되었습니다. 그 논문은 단순한 언어 구조나 음운 복원의 기술적인 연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억에 대한 이야기였고 지워진 정체성을 되찾는 시도였습니다. 논문은 전 세계 학술지에 동시 투고되었고 예상과 달리 유럽과 북미의 젊은 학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졌습니다. 특히 아프리카계 언어학자들과 남미 원주민어 복원 연구자들은 박사님의 시도에 깊이 공감하며 세미나를 제안해왔습니다. 그는 그날부터 상나라 언어를 통해 말해지지 못한 존재들의 이름을 하나씩 되살리는 프로젝트에 착수하셨습니다. 그의 곁엔 이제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다양한 언어를 연구하는 학자들과 문화 인류학자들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연구실은 작은 교차로 같았습니다. 과거와 현재, 중심과 주변, 말해진 역사와 침묵당한 기억들이 그곳에서 조용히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의 연구가 가리키는 방향은 점점 더 뚜렷해졌습니다. 고대 중국어는 다언어 융합체이며 그 뿌리는 티벳 버마어계, 알타이어계와 얽혀 있었고 상나라 시기의 문자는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갑골문 중 풍래동해지어 세민이성이라는 문장을 박사님은 반복해서 해석하고 또 해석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단지 시적인 기록이 아니라 언어적 기원을 암시하는 문장이라 여겼습니다. 그는 음운학적 복원을 통해 이 문장의 어근이 오늘날 중국 남동부나 한국 동해안 방언과 유사함을 밝혀냈고 이를 바탕으로 동이계 언어 잔존설을 정립하게 됩니다. 그는 이 이론을 논문으로 발표하고 상나라는 동이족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표현을 처음으로 국제학술지에 명시합니다. 이 발표 이후 박사님은 초청 강연과 학술 교류로 바쁜 나날을 보냅니다. 일본 도쿄대, 몽골 울란바토르대에서 이어진 순회 강연에서 그는 매번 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박사님, 이 이론이 사실이라면 중국 문명의 뿌리를 다시 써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는 늘 조용히 그러나 단호히 답했습니다. 언어는 기억입니다. 우리가 듣지 않으면 그 기억은 사라집니다. 그 논문은 단순한 언어 구조나 음운 복원의 기술적인 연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억에 대한 이야기였고 지워진 정체성을 되찾는 시도였습니다. 각지의 연구자들은 갑골문 기반 음성 재현 모델, 동아시아 초기 방언 계통 비교, 주변부 언어, 기초어휘 리스트 작성 등 세부 과제를 나눠 진행했습니다. 그 중심엔 언제나 박사님의 철학이 있었습니다. 지워진 존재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진짜 언어학이다. 몇 달 후 박사님의 논문과 프로젝트는 유네스코의 언어보전 프로그램에 공식 채택되었고, 국제사회는 상나라 언어의 재발견을 기억 복원의 모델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한국계 미국인 중학생이 뉴욕 공립도서관에서 열린 전시회에 들렀다가 박사님의 갑골문 낭독 영상을 보고 부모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 우리말도 언젠가 이렇게 잊히면 어떡해? 누가 기억해 줄까? 그 말에 아이의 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다가 영상 속 박사님의 목소리를 따라 조용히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기억할 거야. 그게 말의 힘이니까. 그는 마지막 연구 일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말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우리가 외면할 뿐이다. 기억해줄 한 사람만 있다면 말은 다시 살아난다. 그 문장을 마지막으로 박사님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셨습니다. 잊힌 말들, 사라진 목소리들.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다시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기억하고 있어요. 당신들의 말, 당신들의 이름. 그날 밤 전 세계 곳곳에서 작은 화면 속 박사님의 영상 강연을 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언어가 곧 존재라는 메시지는 이제 조용히 그러나 깊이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조용한 울림이 남았습니다. 상나라는 사라졌지만 그들의 말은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캐나다 밴쿠버의 한 공립학교에서는 매년 오월 십오일을 잊혀진 언어의 날로 지정하여 기념 행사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박사님의 연구를 소개하는 미니 전시와 함께 학생들은 자신들의 조상 언어로 짧은 시를 낭송했습니다.
그날 행사에서 한 소녀가 읽은 시가 박사님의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내 말은 들리지 않지만 당신 마음에 남는다면 나는 존재합니다. 박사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그 시를 종이에 받아 적으셨습니다. 그것이 아마 그가 평생 언어를 따라간 이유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몇 년 뒤 박사님의 유작이자 생애 마지막 책, 탕 이전의 국제관계가 출간되었습니다. 그는 서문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언어는 그 자체로 생명입니다. 소멸된 언어는 단지 사라진 단어가 아니라 우리가 품지 못한 삶입니다. 나는 그 살들에게 사과하고 싶었습니다. 그 책은 언어학자뿐 아니라 인류학, 교육학, 문학계에서도 깊은 반향을 일으켰고 여러 언어로 번역되어 읽히게 되었습니다. 박사님의 연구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더 많은 기억을 향해 여전히 걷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캐나다의 언어학 권위자의 상나라와 동이족의 관계 연구. 그동안 들어만 왔던 그 내용을 한 학자를 통해 깊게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을 만들면서 상나라의 자료는 많지만 왜 동이족 관련 자료는 적을까 하는 의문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앞으로 수많은 발굴을 통해 정확한 역사가 더 발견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